자, 이번에 두 번째 건데요. 어, 노동권 침해와 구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거는 부당 노동 행위의 의미와 구제하는, 구제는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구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일단 부당 노동 행위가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부당이라는 거는 이치에 맞지 않다는 거죠. 근데 이게 주관적인 판단으로 하는 게 아니라 법에 명시되어 있는 그 법을 어기는 행위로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부당노동 행위의 의미는 뭐라고 말을 할 수 있냐면 근로자의 노동 삼 권 배웠죠? 뭐였어요? 단결권, 단체 교섭권, 이거 다 외우셔야 됩니다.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행동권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사용자가. 그러면 이제 이거는 부당노동 행위가 되는 거죠. 를 방해한, 방해. 방해하는, 사용자가 방해하는 거예요. 고용, 사용자는 사업주를 말합니다. 사용자의 행위. 그럼 예시가 어떤 게 있느냐? 예시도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예시를 들어보자면, 음, 노동조합에 가입을 한 거예요, 근로자가. 그래서 사용자가 어? 너 노동조합에 가입하면 뭐 임금을 깎을 거야. 우리 회사 못 다녀. 뭐 이런 식으로 뭐 협박을 하거나 그렇게 될 경우도 부당노동 행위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를 쓰자면 근로자가 노동조합에 가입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는 거예요. 뭐 불이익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불이익을 받을 경우 우리는 이것을 이제 부당노동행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고요. 이걸 이제 도와주게 이제 구할 수 있는 제도가 있겠죠. 구제 방법이 있겠죠. 구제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은 노동위원회나 그 수행평가 대비를 하려면 일단 이런 기본적인 개념이나 이런 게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 다 쓰고 외우셔야 됩니다. 문제만 외워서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거 염두에 두고 이거 공부하세요. 노동위원회. 구제 방법은 노동위원회나 법원에 권리 구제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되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부당노동 행위가 무엇인지, 그리고 부당노동 행위에 구제할 수 있는 방법, 도와줄 수, 도와줄 수 있는 제도는 노동위원회나 법원에 권리구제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두 번째, 부당해고가 있습니다. 부당해고. 부당해고. 자, 해고를 했는데 이게 이치에 맞지 않아. 법에 맞지 않은 그런 해고가 있잖아요. 그 해고의 의미, 부당해고의 의미와 이때 구제 방법은 무엇인가? 일 번. 그 부당해고의 의미. 사용자가 어떤 정당한 사유 없이 근로자를 해고하는 거예요. 자, 사용자가 업주를 말하는 거죠. 사업주. 사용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어떻게 한다? 근로자를 해고하는, 해고하는 행위입니다. 두 번째, 그럼 사례를 볼까요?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예시는 육아휴직을 신청했는데, 어? 아, 그럼 다니지 마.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업주가. 그래서 그거는 이제 부당해고가 되는 거겠죠. 자, 근로자가 육아휴직을 신청했어요. 신청했다는 이유로 해고했어요. 해고 당한 경우. 이거는 이제 부당해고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를 구제하는 방법, 어떻게 구제할 수 있는가? 세 번째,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구제 방법은 노동위원회, 위에랑 비슷하죠? 노동위원회 권리구제 요청. 똑같죠? 위에랑. 권리구제 요청. 또는 법원의 해고 무효 확인 소 제기. 법원의 해고 무효 확인 제기할 수 있다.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이제 세 번째는 임금 체불의 의미와 구제 방법. 임금을 체불했다. 뭐 어떤 게 있을까 한번 해볼게요. 임금 체불. 의미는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임금을 지급하지 않는 겁니다. 그죠? 사용자가, 업주가 근로자에게 임금을 지급하지 않는 거죠. 이 번 어떤 예시가 있느냐? 사례. 뭐 사용자가 경기가 어렵다는 이유로 근로자 임금을 지불하지 않아요. 이것도 임금 체불의 예시가 되겠죠. 그렇죠? 사용자가 경기가 어렵다 이유로 근로자의 임금을 지불하지 않는 거죠. 지불하지 않는 행위, 않는 경우 됐고, 그러면 이제 구제 방법이 있겠죠. 자, 어떤 구제 방법으로 도울 수 있는가? 구제 방법으로는 어, 지방노동관서, 지방에 있는 이제 해당 사업장을 관할하는 노동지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방노동, 지방고용 써볼게요. 지방고용 노동관서에 진정서를 내거나 고소를 할 수 있습니다. 진정 또는 고소. 고소를 할 수 있고, 또는 그래도 안 준다. 그러면 음, 만약 사용자가 계속해서 주지 않는다.
주지 않으면 사용자는 형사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형사처분 받을 수 있고, 이때 받지 못한 임금은 민사소송을 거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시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네요. 교과서에. 근로자의 권리를 침해와 구제하는 방법. 자, 이 사람은 파업에 참여했다. 어? 그래서 상여보험을 못 받았어요. 얘는. 그 다음에 그럼 얘는 어떤 행위입니까? 이거는 부당 노동행위죠. 음, 그 임금을 못 받았잖아. 임금이 아니라 상여금을 못 받았으니까 부당 노동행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육아휴직인데 회사에서 어? 쉬고 있는 직인데 그만 다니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건 부당 해고가 되겠죠. 여기는 써 있으니까 쉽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이거에 근로자의 권리 침해 방, 침해한 예시로 얘는 부당 해고, 얘는 부당 노동 행위라고 써줘야 되고요. 임금을 못 받았어. 그러면 임금 체불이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이것도 그러면 이제 부당, 아까도 했듯이 부당 노동 행위를 했을 때는 어, 어떻게 우리가 어, 구제받을 수 있는지 그것도 연결해서 외우셔야 됩니다. 부당 노동 행위는 아까 말했듯이 노동위원회에 어, 진정을 내거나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거죠. 노동위원회에 그 노동위원회나 법원에 권리구제를 할 수 있다. 방법도 아셔야 됩니다. 노동권을 구제할 수 있는 방법. 이걸 써야죠. 말로 하면 또 딴 생각을 하니까 써드리겠습니다. 아까 한 내용이지만 다시 정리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일 번. 자, 이 그림을 보세요. 가는 어떤 걸 얘기하고 있죠? 어떤 권리자의 권리 침해가 있습니까? 근로자의 권리 침해는 일 번은 부당노동 노동 행위입니다. 이건 행위라고 합니다. 행위. 부당노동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사용자가. 그러면 어, 구제 방법이 있겠죠. 구제 방법은 뭐라고 써줘야 돼요?
노동위원회나 법원의 권리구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노동위원회나 권리구제 요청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럼 나의 그림은 어떤 거죠? 해고 통지를 했잖아요. 그럼 부당해고죠. 부당해고는 구제 방법이 뭘까요? 아까 했죠. 노동위원회 권리구제를 요청. 노동위원회, 이거 똑같은 건가? 해볼게요. 노동위원회 권리구제. 권리구제를 요청하거나 신청. 법원에 해고 무효 확인. 확인에 소를 제기할 수 있다. 소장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이제 구제 방법이 되는 거고요. 세 번째, 나 임금 체불. 이거는 이제 임금 체불의 행위죠. 자, 요거 요거 임금을 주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예시는 임금 체불입니다. 자, 임금 체불 구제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죠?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진정서 제출. 아까 한 겁니다. 지방고용노동관서에 진정서 제출. 근데 어, 또 돈을 또 안 준다. 그럼 형사 처분도 형사 절차, 형사 소송할까요? 형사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안 준다. 민사 소송까지도 가능하다. 소송을 통해서 우리가 구제할 수 있다. 이런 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잘 나오는데, 자, 어, 예시를 한번 볼게요. 노동권 침해 문제 해결을 위한 고, 어, 치, 방법. 음, 그러면 똑같은 내용입니다. 자, 얘는 이제 얘 사례 일은 너무 바빠. 일할 틈이 없는 거예요. 아니, 쉴 틈이 없는 거죠. 이런 거고, 두 번째는 다쳤는데 치료비를 안 줬어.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어, 뭐죠? 뭐 통통 다리가 붓고 뭐 힘들다 뭐 그런 얘기고, 여기는 어, 시급을 최저 시급보다도 더 낮게 받고 있다. 이 내용이죠. 이 사례에서 근로자의 권리가 어떻게 심호, 침해가 됐는지 어, 어, 생각해보고 그 하나를 선택해서 어, 침해가 되고 있는 근로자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정책이나 법률, 법률 규제 방법을 조사한다. 그러니까 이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침해받는 게 무엇이고 권리 구제 방법을 얘기하시오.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제일 쉬운 예는 사례 사입니다. 최저임금제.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례가 네 가지가 나올 건데요. 여러분은 사례 사를 선택을 하셔서, 자, 사례 사 내용이 어, 나이 어린 학생의 임금이 너무 작은 거야. 최저임금제보다, 최저임금보다 더 적어. 최저임금보다 더 낮아. 이런 사례를 보면은 우리가 어, 침해되는 근로자 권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그거를 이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음, 일단 첫 번째, 어떤 권리가 침해되고 있는지. 그래서 자, 이거는 최저임금, 최저임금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고 있습니다. 침해하고 있다는 거고, 그러면 이제 어, 그걸 보장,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방법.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방법. 있는 방법은 사업장 관할 지방 고용 노동 관서에 음, 아까 했던 말이죠. 권리구제를 요청한다. 요청하여 도움을 받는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더 구체적으로 하려면은 음, 만약에 그래도 음, 계속해서 임금을 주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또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면 계속해서 임금을 주지 않을 경우 어, 형사 사용자가 형사처벌을 의뢰할 수 있고 민사소송을 거쳐서 어, 강제 집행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노동권 침해에 해당되는 걸 써주시고 그 다음에 그걸 구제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어, 서술하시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어떤 내용? 그 사례사 어떤 어린 학생에게 최저임금보다 더 낮은 시급을 줬다. 그럴 때는 어떤 권리가 이제 침해되고 있는지를 써주시고 그럴 수 있는 구제하는 방법을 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